자연을 여행하는 건 도시의 오염을 씻는 해독제라던가요. 코로나19로 혼탁해진 심신을 위해서라도 자연 속을 거닐어 볼 일입니다. 크게 애쓰지 않아도 거리두기가 가능한 경주의 호젓한 강변으로 안내합니다. 와, 선생님 여기는 제가 아는 경주가 아닌 것 같아요.
예, 지금 물에 비친 풍경이 너무 아름답죠?
네. 네.
예, 앞쪽에 보이는 강이 형산강이고요.
네.
저기 앞쪽에서 다시 북천에서 오는 물과 합쳐져서 포항으로 흘러갑니다.
네.
근데 지금 보이시는 이 풍경만큼이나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가득한 곳이거든요.
아. 네. 오, 네, 궁금한데요?
네, 한번 출발해 보십시다.
가볼까요? 네. 오늘의 목적지 금장대 일대는 관광 명소가 많은 경주에서도 참 독특한 곳입니다. 풍광도 빼어나지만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라든지 야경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렇게 걸어서 다니는 코스잖아요.
신라 유적지 중심의 여느 여행지와 다르게 강변을 따라 맛깔난 이야기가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삼국 통일을 기념하기
그런데도 최근에야 입소문을 타기 시작해 비교적 한가롭게 산책하기 좋은 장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요. 근데 저는 뭐 처음 들어본 곳이기는 한데 좀 봐야 되겠네요.
네, 네, 저도 금장대는 처음이었습니다. 멀리서 볼 때랑 또 안에서 보니까 확연하게 차이도 나고 무엇보다 저는 동화 속에 저희가 공주가 된 것 같은.
오.
<laughs>
<laughs> 예, 이 동화 속 같은 이곳은 금장대 자연학습원인데요.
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있는 나무들이 물을 좋아하는 이 버드나무들이 줄을 이루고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부들이라든지 갈대라든지 또 물풀들이 가득히 있어서 수생식물들이 가득한 자연 습지입니다.
아, 네. 네. 아, 네. 네. 음. 네. 저기 물에 보니까요.
네.
뽕뽕뽕뽕 이제 물이 이제 물방울이 올라오거든요. 저런 건 또 뭐예요?
네. 저런 거는 아마 곤충 종류들이 아닌가 싶어요.
아, 네.
소금쟁이들, 물 위를 걸어다니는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네.
소금쟁이도 있을 테고, 또 밤에 와 보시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거든요.
네. 또 어떤 게?
예, 이게 습지다 보니까 개구리들이 또 맹꽁이들이 맹꽁 맹꽁 개굴 개굴 정말
음. <laughs> 음. 네. 시끄럽게
아, 개구리네요.
예, 시끄러우면서도 정감 어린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고.
울겠네요. 음. 그런 걸 보면 습지가 생태계의 보고라는 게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생명력이 점점 왕성해지는 초여름, 금장대 자연학습원의 습지는 마치 천연의 물감을 색깔별로 풀어놓은 것처럼 아름답습니다.
요런 것도
아, 정말 뭐 수채화 보는 것 같네요.
네. 네, 실제로 보면 그 색감이 더
네.
저기에 노란 꽃이 있거든요.
짙습니다.
저건 네.
예, 저 노란 꽃은 어리연 꽃이에요. 노랑 어리연 꽃. 네.
조그만 게 진짜 아담한 예쁘네요.
근데 지금 멀리서 보여서
어리연 꽃이요?
네, 그렇습니다.
노란색이 정말 샛노랗게 그 병아리 같은, 예, 정말 예쁜 그 노란색인데 자세히 보면 더 예뻐요.
네. 네. <laughs> 음. 네.
예, 그냥 우리가 지금은 노랗게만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꽃 자체가 정말 예쁜 꽃이고, 예, 저기 앞쪽에 소세지처럼 생긴 거 보이세요?
음. 네. 네. 네네.
예, 예, 갈색으로 된 부분 보이죠?
갈색으로. 네.
네, 저게 부들의 꽃이에요. 근데, 네, 사람들은 저게 꽃인지 잘 모르거든요.
꽃이라고요? 네.
아,
갈색 부분이 암꽃이고, 그 위에 보시면 좀 이렇게 미색 계통처럼 이삭처럼 생긴 부분이 있는데, 그게 수꽃이에요.
아. 네. 네. 아.
예, 한 몸에
암수 동체군요.
네, 그렇습니다.
암꽃과 수꽃이 같이 있어서
그래서
네.
바람을 타고 이렇게 수정을 하는 단성화에 들어가고, 아마 이제 씨앗은 11월 정도 되면 솜뭉치 모양으로 이렇게 뿔뿔뿔뿔뿔 올라오면서 바람을 타고, 예, 다른 그 넙지대나 물이 많은 곳에 안착을 해서 또 새로운 생활을 시작을 하겠죠.
아. <laughs> 네. 음. 네. 음.
네.
습지를 벗어나 산책로를 걸어봅니다. 평탄한 나무 데크로 이뤄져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누구나 쉽게 오갈 수 있는 길. 금장대 자연학습원에 왔다면 일부러라도 한 번쯤은 거닐어 봐야 하는 그 길입니다.
예, 조금 전에 그 보셨던 예,
특히나 이 무렵의 산책로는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입니다.
밖에 이제 햇볕 아래니까.
신록을 넘어 녹음으로 가는 나무들은 물론 아무렇게나 웃자란 풀들마저 마음을 끄는데요. 여기에 하나 더 최근 들어 꽤나 유명세를 타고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어딜까요? 궁금해지네요. 아, 이건 SNS에서 본 곳인 것 같은데요.
선생님, 저 여기 이
맞습니다.
저도 봤어요.
나룻배를 SNS에서
네네.
<laughs>
엄청 많이 봤거든요.
예, 요즘 SNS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핫플레이스인데요.
<laughs> 네. 음.
실제로 보니까 되게 크네요.
여기 이 배 같은 경우에는
네.
맞아요.
특별히 이제 2018년도 정도에 경주에서 황포돛배라고 해서 사공도 있고 운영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근데 네네.
아, 사공이 있었다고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가뭄 때문인지 수량이 줄어서 예, 운행을 하고 있지 않아서 여기다 가져다 뒀는데,
음. 아, 네. 네. 이런 나룻배 하나 있으니까 운치를 확 더하잖아요.
예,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원피스에 밀짚 모자에, 네, 정말 아이템을 잘 정해서, 예, 사진들을 잘 찍어서 올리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지금 저희도 줄을 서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감사하죠.
<laughs>
<laughs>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는데 여기까지 와서 그냥 가면 섭섭하죠. 오래된 것이 많은 경주에서 SNS 감성을 발견하는 즐거움. 이런 게 금장대 자연학습원을 더 특별하게 만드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딱 여성들이 좋아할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인스타 감성.
네, 그렇습니다.
앞서 뭐 공주라고 소개를 하셨는데,
예, 금장대는
네.
예, 딱 어울리네요.
본래
아, 감사합니다.
예.
풍경이 너무
저도
<laughs>
아름다워서
종식 씨랑 한번
아니,
금장대 위를
가야겠어요.
가지 마세요.
지나가던 기러기들도 꼭 내려앉아서 경치를 감상하고 간다고 해서 기러기 안자가 들어간 금장 나간이라는 말이
네.
음,
생겼을 정도로 금장대에서 보는 풍경이 굉장히 멋집니다. 예.
한번 올라가 볼까요, 그럼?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대체 금장대가 어떤 곳이기에 날아가던 기러기조차 쉬어간다는 걸까요? 사실 금장대는 수천 년 세월을 관통하며 많은 이야기들을 쌓아왔습니다. 그 가운데, 네, 그렇습니다.
호젓하네요. 예.
그 가운데 하나가 소설 무녀도와 관련 있는데요. 무녀도는 경주 태생의 소설가 김동리의 대표작이죠. 북천과 형산강이 만나 아찔한 낭떠러지와 깊은 소를 만들어낸 이곳 금장대가 무녀도의 배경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런 느낌이. 김동리 선생님의 대표적인 소설인 무녀도의 배경이 된 곳이 바로 여기 아래쪽에 있는 애기청소예요.
음, 여기예요?
네네.
오,
그 무녀 모화의 아들 우기가 예수를 믿는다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서양 귀신이 들렸다고 해서 모화의 칼에 아들이 맞아 죽게 되고 그 마지막 구슬한 모화가 이 애기 청소에 와서 빠져 죽는 슬픈 이야기가 예, 그런 그 아픔이 있는 이야기가 형성된 곳이 바로 애기 청소입니다.
네. 네. 음, 아, 모자가 또 그렇게 됐군요. 네.
또 많거든요.
슬프도록 아름답다는 건 이런 걸 두고 말하나 봅니다. 예기청소에 얽힌 서글픈 사연을 아는지 모르는지 이 형산강변의 초여름 풍경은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답습니다.
바람도 시원하지만 여기 조금만 가면 석장동 암각화가 네.
예기청소를 벗어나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가까운 곳에 청동기 시대로 추정되는 암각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암각화가 있어요?
네, 청동기 시대를 볼 수 있습니다.
아.
선생님, 여기가 암각화라는 거잖아요.
예, 여기가 그 유명한 석장동 암각화인데요.
네. 아, 네.
예, 지금 보시면 경주 지역 사람들도 여기에 암각화가 있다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암각화라는 자체가 우리 현대의 언어로는 풀기 어려운 뭐 우주의 어떤 언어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음, 네.
네, 도리끼가 있지만 이제 대표적으로 방패 모양이 찾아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네. 아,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보여요.
그죠? 네. <laughs>
<laughs> 선생님, 이게 어린이 발자국 같은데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이렇게 발바닥 맞죠?
네, 잘 찾으셨네요. 네, 진짜 딱 어린이 발자국 모양.
<laughs>
이게 색감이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가면 모양을 이렇게
네. 아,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보니까.
아,
움푹 파여 있어요.
말씀을 해주시니까 알 것
아,
그러네요.
같아요.
네네.
그때나 지금이나 평화롭고 또 풍요롭기를 바라는 마음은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네.
구멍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예나 지금이나 경치 좋은 곳에 사람이 몰리고 사람이 몰리면 흔적을 남기는 법이죠. 세월의 풍상에 이리 깎이고 저리 깎여 비록 형체는 알아보기 힘들게 됐지만 암각화는 이곳이 좋은 터였음을 미뤄 짐작케 합니다.
물이 있고 풍광이 좋으니까 사람들이 그때도 모여서 살았던 것 같아요.
아, 여기가
네네, 이곳이 기운이 좋다고 합니다.
예.
금장대인데 지금 많이 가려져 있어요.
예, 지금 이제 아쉽게도 가려져 있는데 지금 여기 앞쪽으로 한번 보시면 경치가 정말 좋죠.
네. 아, 네.
예.
<laughs> 네.
<laughs> 기러기가 예, 이 금장대를 지나가다가 이 경치에 반해서 내려와서 경치를 감상하고 갔다고 하는 금장나간이라는 말이 공감이 되시죠?
음. 음. 네. 네.
예, 이 금장대에서 보는 이 경주 시가지의 풍경을 보면 신라부터 조선시대까지의 역사가 한눈에 쫙 펼쳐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음.
경주의 이게 낮 풍경도 좋지만 저녁에 와 보시면 경주 시가지 야경도 굉장히 멋집니다.
<laughs>
예, 경주 관광 코스 중에서 금장대 야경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
낮밤이 다 아름답다고 하니까 전 낮만 봤잖아요.
네네.
밤에 또 한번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꼭 한번 와서 야경 구경하세요.
네. 네, 공사기간 끝나자마자 바로 와봐야겠어요.
아, 네, 그때 다시 한번 뵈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여름은 강의 계절. 조금 특별한 나들이를 원한다면 경주 금장대는 어떤가요? 아름다운 강변 풍경은 기본, 신비로운 이야기와 왕성한 생명은 덤입니다.